녹내장으로 인해 손상된 시신경은 회복이 가능한가? 죽게 되면 일단 어둡게 보입니다. 시신경이 손상되게 되면 시신경이 하는 역할, 전선의 역할을 못하면서 우리가 빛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바꿔주는 전선이 망가진 겁니다. 그러면 사물을 인식하지 못하고 우리가 보기에는 실명도 이렇게 보지 못할 뿐만 아니라 어둡게 보이는 것이 보이게 됩니다. 내가 볼 때 시커먼 부위들이 있다, 시커먼 점이 있다, 시커멓게 보인다. 그러면 그쪽 시신경은 제 역할을 못해서 죽은 겁니다. 그런데 시신경이 죽기 전에 시신경 위축이라는 과정을 거칩니다. 시신경 손상은 시신경 쪽에 피가 하나도 안 돌면서 피가 0이면서 산소 영양분이 공급이 안 되면 시신경이 손상돼서 시커멓게 보이고, 시신경 위축은 시신경으로 가는 피가 2개, 3개, 피가 적으면서 바짝 메말라 들어가 바짝 말랐어요. 그런 때는 하얗게 보이거나 뿌옇게 보이거나 흐려져 보이거나 그게 이제 검게 보이면 손상이 되는 겁니다. 시신경 위축 단계에서 혈관 내에 노폐물이 많거나 고혈압, 당뇨, 고지혈이 있거나 담적 어혈이 있거나 그런 것들을 치료를 하고, 또 시신경을 혈관을 좁게 만드는 원인이 혈액 내의 문제뿐만 아니라 또 이 스트레스를 잘 받고 화를 잘 내고 항상 불안과 공포, 긴장 속에 사는 저주파 에너지 사람들, 항상 비교하고 항상 불안하고 항상 불만이고 항상 뭔가 두려움 속에 살게 되면 혈관이 항상 수축 상태에 있으면서 혈압과 당뇨, 고지혈증도 오르고 안압도 오를 수 있습니다. 항상 기쁨과 감사, 감동, 감탄, 항상 긍정적으로 내가 의식적으로 긍정적이어야 돼요. 우리가 사는 세상은 별로 긍정적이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의식적인 선택, 내 의식적인 선택으로 긍정을 선택해서 항상 open mind, open 혈관, 오픈 혈액순환이 돼야 됩니다. 궁금한 거 댓글 부탁합니다.